네, 이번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관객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영화제에 직접 참여했는데요. 특히 부산 곳곳에서 주민들이 직접 출연해 만든 마을 영화가 상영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 배우, 감독과 관객들이 만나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보도에 김영록 기자입니다.
하얀 발레복을 입고 산복도로 곳곳을 누비는 할머니들. 한 손에는 도시락과 부채를 들었습니다. 발레 대회를 준비하며 할머니들끼리 말다툼을 벌이고
단체생활하는데 이렇게 늦게 다니면 어떻게 하노?
(언니도 늦은 적 있잖아.)
때론 이웃들의 타박도 듣지만
그게 춤이가? 아이고, 앞에는 앞대로, 뒤엔 대로.
할머니들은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용기를 냅니다.
자신감 가져라. 잘하고 있다.
결국 대회에서 멋지게 발레를 선보이는 할머니들. 서구 산복도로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 백세 발레단입니다. 배우로 참가한 할머니들 모두 이곳 주민들입니다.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상영됐고 배우 감독 등이 관객과 만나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이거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걱정이 대상이더라고요. 그랬는데도 해보니까 또 그런 데로 재미가 있고 올여름에 얼마나 더웠습니까? 아이고 말도 못하게 덥는데도 우리 감독님, 우리 대표님 따라다니면서 참 진짜 많이 욕받거든요.
실제 영화 감독도 영화를 만드는 멘토 등으로 참여했습니다.
우리 삶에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영화로 풀어내는 방식, 영화는 동떨어지지 않고 우리 삶의 옆에 있다는 걸 항상 전달해 주고 싶어서.
지난해에는 한 편에 그쳤지만 올해 영화제에는 주민들이 직접 만든 영화 8편이 상영됐습니다.
영화는 사실 만들어 봐야 돼요. 만들어 보고 느끼고 서로 얘기하고 그냥 뭐 영화 배우 구경하자 이런 게 아니고요. 그 분들의 실제 얘기를 들어야지 그 영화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하게 되잖아요.
또 관객이 직접 보고 싶은 영화를 고르거나 관객과 감독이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행사 등이 다양하게 열려 관객들은 보는 것을 넘어 참여하는 영화제를 만끽했습니다. KBS 뉴스 김영록입니다.